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집 코너입니다. 서울 부동산 시장이 연일 들썩이면서 연예가에서 투자 성공 소식이 잇따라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개그맨 지석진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은 것을 알려진 가운데 그의 실제 투자 성적과 안목은 어떤지 궁금증이 커집니다. 최근 런닝맨에 출연한 유재석은 지석진을 겨냥해 어저께 나랑 통화하면서 아파트 이야기를 무지하게 했다고 면박을 줬습니다. 실제로 지석진은 방송 중에도 부동산 관련 화제를 자주 꺼내고 부동산 쪽은 내가 정확히 안다며 자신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등기부등본에 따르면 지석진은 서울 서초구 잠원동 롯데캐슬갤럭시 1차 52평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 13억 5천만 원으로 매입했고 부부 공동명의입니다. 롯데캐슬갤럭시 52평은 지난 6월 29억 8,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석진은 8년 만에 16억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된 셈입니다. 특히 롯데캐슬갤럭시는 고급화 단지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어 사업이 완료되면 시세는 더욱 뛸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기회비용까지 고려하면 아쉬운 성적이라는 평가를 면하기는 어렵습니다. 지석진은 올해 초 런닝맨 방송 중 옛날에 용산에서 60평 아파트가 평당 900만 원에 나왔다. 정말 획기적인 가격이었다며 씁쓸하게 회고했습니다. 유재석이 그래서 집을 샀느냐고 재차 묻자 지석진은 못 샀다고 임마 라고 발끈해 출연진을 폭소케 했는데요. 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용산구 아파트의 평당 평균 가격은 꾸준히 올라서 지난달 기준 6,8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석진이 당시 용산 아파트를 매입했다면 약 7배 이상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도 있던 셈입니다. 또 배우 이광수는 성동구 성수동에 집을 구하려다 지석진의 만류로 취소했다는 일화를 소개했습니다. 현재 성동구는 마포구, 용산구와 함께 서울에서 집값 상승폭이 가장 두드러지면서 일명 마용성 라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9월 둘째 주 성동구 아파트값은 지난주 대비 0.41% 올랐습니다. 이는 서초구 다음으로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해 들어서만 6% 이상 뛰며 서울 집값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직주 근접성, 한강 접근성에 힘입어 성수동 일대는 고급 주거단지로 재탄생하고 여기에 왕십리 뉴타운 등도 들어서며 신흥 주거지로 떠오르고 있다는 게 부동산업계의 평가입니다. 한편 이광수의 불평에 지석진은 그때 나도 오래 살던 성수동 집을 팔았다며 쓴웃음을 지었고, 같이 있던 개그맨 양세찬은 부동산은 무조건 석진현 반대로 가야 한다고 호평했습니다. 지금까지 누구집 코너였습니다.